예, 봄기운을 받아가지고 이게 날입니까 뭡니까? 아, 벌써 어, 촉을 내밀고 있습니다.
이거 다 나왔네.
예, 예, 많이 올라오네요. 예. 아, 여기에 예, 계단으로 올라가는 요 입구에 예, 돌에다가 좋은 글귀를 새겨놨습니다. 생각이 말이 되고 말이 행동이 되고 행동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운명을 좌우한다. 이렇게 새겨뒀네요. 아, 이 계단을 따라서 아, 지보사에 들어갑니다. 아, 지보사 앞쪽에 돌축을 쌓아서 새로 이렇게 보수를 했는지 새로 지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요게 우리가 일종의 누라 그러죠. 누각. 예, 누각을 예, 아주 정갈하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아, 보기에 아주 소담한 어, 누를 건축해 뒀네요. 예, 여기에 예, 누각 오른쪽에 삼 층 석탑이 있습니다. 지보사 삼 층 석탑. 예, 석탑은 부처님의 유골을 모신 조형물로 실제 유골이 없는 경우에도 상징적으로 부처님을 모신 곳으로 여겨진다. 삼 층 석탑은 산 너머의 극락사란 절에 있었는데 절이 없어진 뒤 탑을 군위 읍내로 옮겼다가 지금 위치로 다시 옮겼다. 탑은 경계돌과 기단돌, 탑의 몸돌, 꼭대기돌로 구성되었으며 경계돌은 탑의 바깥 테두리를 이 단으로 둘러 경계를 표시했다. 일 층 기단돌은 일곱 장으로 구성된 받침돌 위에 기단 몸돌과 지붕돌로 이루어졌다. 기단이 각면의 모서리와 가운데에 기둥 모양의 조각이 있다. 기둥 사이에 무늬를 새겼는데 아래층에는 사자 모양과 모양의 동물상을, 위층에는 팔부중상을 새겨 넣었다. 기단을 이루고 있는 돌들이 모두 높아서 다소 우뚝해 보인다. 기단 윗면에는 연꽃 무늬를 새긴 별도의 팔, 판돌을 끼워 넣어 윗돌을 받치도록 하였다. 막 이런 기록이 되어 있네요. 자, 여기 앞에 보이는 어, 탑이 삼 층 석탑입니다. 풍화가 많이 일어났는데요.
어, 밑에 기단석에 에, 사자 모양을 새겼고요. 그 위쪽에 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뭐라고 그럽니까? 어, 사천왕 상이라 그러나요? 어, 사천왕 상의 뜻 모습을 새겨 넣은 것 같습니다. 새겨 넣고 어, 몸, 몸돌이죠. 몸돌. 몸돌에 에, 새겨 넣고. 아, 풍화가 많이 일어나는데 이쪽에는 돌이 전부 사암으로 이루어진 돌이라서 어, 이렇게 조각을 하면 섬세한 조각은 나올 수 있지만 풍화가 빨리 일어난다는 것이 좀 단점이죠. 어, 그리고 여기 보니까 어, 부처님도 어, 새겨뒀네요. 아주 특징적인 어, 삼 층 석탑입니다. 어, 예, 일자형으로 어, 건물 배치를 예, 일자로 쭉 이렇게 예, 나열되게 배치를 했네요. 어, 들어가서 참배를 하고 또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보사에 들어왔습니다. 지보사에는 또 석조 어, 아미타 여래 삼존 어, 좌상이 예, 유형문화유산으로 어, 등재가 되었네요. 아미타 여래는 서방정토에 있는 부처인데 이 부처를 염하면 죽은 뒤에 극락에 간다고 한다. 가운데 중심불상과 좌우의 중심불상을 모시는 보살상이 있다. 불상들의 내부에 발견된 발원문 보면 숙종 십이 년에 승호파 상윤이 주도하여 만들었음을 알 수 있다. 조각 책임자는 상윤은 십칠 세기 말에서 십팔 세기 초까지 경상도 일대에 활약하게 활발하게 조각 활동을 펼친 승호파의 가장 뛰어난 승려였다. 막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법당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웅전으로, 대웅전으로 들어오는 뒤에 성맥입니다. 성맥인데 아주 용맥이 넓게 퍼져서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위에 저 산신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산신각이 들렸다가 저 위쪽에 어, 완전히 층층이 층층이 성맥으로 어, 어, 이어져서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예, 절 뒤쪽에 에, 내룡맥 에, 중심 바로 옆에 비켜서 산령각을 지어놨는데 아주 소박하고 어, 아담한 산신각입니다. 아, 키가 어, 큰 사람이나 작은 사람이나 처마에 머리가 닿이는 정도로 아주 나지막하게 이렇게 산신각을 앉혀서 산신을 모셨습니다. 산신 산령각에서 본 지보사 전경입니다. 쭉 옆에까지 이렇게 일반적인 사찰에서 정각의 배치와 조금 다른 모습으로 정각을 배치했음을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지보사 뒤쪽에 내룡맥을 타고 쭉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자, 오른쪽에 보시면 사격이 아주 또 경사가 있게끔 내려가서 저게 제가 손가락 가리킵니다. 저기서부터 저 앞쪽에 지보사 앞에 입구까지 내백호가 형성되어 있고, 그 바깥쪽에 외백호가 저기 아래까지 마을 입구까지 뻗어져 내려갔음을 확인할 수 있네요. 또 청룡도 마찬가지입니다. 청룡도 청룡도 바로 여기에 골, 골 넘어 능선이 청룡입니다. 내청룡입니다. 이렇게 뻗어 내려가서 지보사 앞에까지 이어져 있고, 또 그 바깥쪽에 외청룡이 또 뻗어져 내려가서 저 앞에 수구 쪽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아, 지보사의 안산은 그렇게 멀지는 않습니다. 자, 그, 이 소나무에 지금 가려서 안 보입니다만은 대웅전 쪽에 가서 다시 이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보사의 주산은 제가 지팡이로 가리키고 있는 저 산이 주산입니다. 예, 주산에서 왼쪽으로, 어, 왼쪽으로 용맥이, 예, 용맥이 이렇게 내려와서 뚝 떨어졌어. 저 앞에 우리 선생님 서 있는 자리 저희가 과엽처입니다. 과엽처. 그래서 옛날에 지보사에서 이 과엽처를 통해서 이 뒤쪽으로 어, 다녔던 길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저게 에, 전주, 전주가 하나 세웠습니다. 전주가. 지금 전선은 없습니다만은 전주가 하나 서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에, 일로 다녔던 어, 길이었, 길이었을 거라는 것이 예, 판명이 됩니다. 아, 지금 서 있는 여기가 이제 주봉이 됩니다. 주봉. 주봉이 아주 어, 오른쪽부터 시작해서 왼쪽까지 두둠하게 형성을 하고요. 여기에서 이 뒤쪽에, 에, 뒤쪽에 굉장히 후부한 어, 맥을 하나 냈습니다. 맥을 하나 내서 어, 지탱을 해주고, 지탱을 해주고, 또 이, 이 주봉에서 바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넓게, 에, 넓게 형성된 맥이 지보사 쪽으로 어, 내용을 하는 것을 이 저 주봉에 올라와서 보니까 확연하게 구분이 됩니다. 여기에서 바로 어, 저게 지팡이로 가리키는 저쪽으로 어, 용맥이 진행돼서 거기에서 좌선으로 완전히 경사가 중경사로 어, 성맥으로 쭉쭉쭉쭉쭉 이어져서 지보사까지 연결된 맥입니다. 여기에서 조금 더 가보면은 이 주봉이 굉장히 크고 어, 풍채가 아, 두둠합니다. 두둠하고 이 산 전체가 암반이 되어 있는데 사암 종류의 암반으로 어, 형성되어 있는 어, 그런 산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도 바위가 들쳐져 있죠. 군데군데 바위가 들쳐져 있는데 여기에서 어, 보시면 좌측부터 여기에 우측까지 굉장히 넓습니다. 약 한 삼십 미터 이상 되는 폭으로 굉장히 두둠한 맥으로 이렇게 지보사로 어, 내려하고 있는 어, 용맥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두둠하게 내룡해 들어오는 이 성맥 바위맥이 굉장히 넓어서 뚜렷하게 중심을 찾기는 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제가 걸어가는 이 능선으로 쭉 이어져 내려가면 지보사 대웅전 혹은 산신각이 있는 산령각이 있는 쪽으로 맥이 연결이 됩니다. 저 앞쪽에 나무 사이로 대웅전이 보이죠? 어, 대웅전이 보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는 굉장히 어, 토심이 단단합니다. 토심이 단단하고 어, 그러게 우리가 풍화토라고 그러죠. 풍화토가 그렇게 깊지 않아요. 깊지 않고 태고적 모습의 암반층이 그대로 받쳐주고 있는 그런 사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격을 하고 있고, 어, 여기에도 재성충이 여기까지 왔나 봅니다. 그래서 어, 재성충 제거, 재성충으로 인해서 죽은 소나무를 제거한 흔적이 군데군데 이렇게 보입니다. 군데군데 보이고, 어, 여기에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쭉 이렇게 내려가면은 바로 저 앞쪽에 있는 어, 지보사 어, 대웅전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예, 지보사의 예, 대웅전을 비롯해서 여기에 삼성전, 또 여기에 두 건물은 맞배 지붕으로 어, 건축을 했네요. 어, 맞배 지붕으로 건축했는데 앞에 보이는 건물이 예, 삼성전이고요. 그 옆에 큰 건물이 대웅전입니다. 대웅전이고 또 그, 어, 오른쪽에 건물이 에, 선원이네. 선원. 아, 선원인데 뭐 초소를 써놔서 한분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아, 선원인데 건물이 아주 어, 우람하게 잘 지어져 있네요. 예, 지보사에서 전체적으로 사격과 정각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자, 지보사를 나갑니다.
경견상제하며 조류 그래하야 용어지난이라도 염비관음.
어, 왼쪽, 어, 어, 오른쪽, 오른쪽 용맥 아래에 예, 건물이 역시 맞배지붕으로 건물이 두 개가 이렇게 예, 앉혀져 있는데, 예, 선방인 모양입니다. 선방. 예, 전체적인 전경은 이 선방을 포함해서 요 왼쪽에 예, 선은, 그 다음에 삼성전, 대웅전, 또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누각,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예, 지보사 왼쪽 아랫단에 이렇게 부도 탑을 이렇게 조성해 두었네요. 무경단 문수종사 비와 부도탑이 있고요. 그 옆쪽에는 또 오래된 예, 부도탑이 있습니다. 예, 앞에 보이는 어, 부도는 예, 무영, 어, 무영단 수계, 예, 수계명, 어, 수계영수 은지 입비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맞, 맞나 모르겠다. <laughs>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 비에는 풍화가 많이 일어나서 어, 못 예, 했는데 검색을 해보니까 아, 그렇게 나오네요.
생각이 말이 되고.
예, 그렇습니다.
예, 지보사는 좌우 청룡과 백호가 겹겹이 예, 교세를 한 그런 어, 국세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산은 저 멀리 보이는 사격을 안산으로 봐야 되는데요. 뚜렷하게 안산을 느낌을 주는 어, 출출하게 돋보, 돋보이는 사격은 안 보입니다만은 겹겹이 사고 있는 사격을 안산으로 어, 봐야 할 것 같습니다.